캐릭터랑 가장 비슷하게 나오는 부분을 가장 중점으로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도도는 지금 하고 있는 상처 같은 부분, 그리고 슈미는 뭐 가발이나 뭐 이런 부분.
약간 바보 같지만 슈미밖에 모르는 바보 용사 도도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
우와! 엄청나다! 엄청나게 이쁘다!
슈미는 굉장히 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굉장히 어른스럽고 그리고 모험심도 굉장히 강하고 용기 있고 용사 영혼을 가진 친구도 찾아서 같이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어 가는 주도적인 인물을 <laughs> 슈미입니다.
난 아루루, 내 친구 바우.
난 바우. 빅토리아 아일랜드 너무 좋아.
아루루는 멋있고 시크한 매력의 소유자죠.
바우는요, 보시다시피 되게 예쁜 캐릭터예요. <laughs> 먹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. 활을 잘 쏘고요. 힘도 되게 좋은 남자 같은 여자아이인데 또 귀여운 면도 있어요.
액션!
마법사를 열받게 한 벌이다. 트랜스모그리 꽃이 되어라!
마법을 쓸 줄 아는
브라키움 가르페 델류사 열려라 지저세계문!
아, 크리슈라마라고 뭐라 그래야 될까, 굉장한 내공을 가진 마법사입니다.
대마법사 크리슈마다!
게임에서 튀어나온 듯!
대검이 없어졌어.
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분위기랑 느낌 같은 걸 잘 활용을 할 수 있도록 3D 기법을 활용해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어떤 기법들이랑 배우분들의 연기가 잘 믹스되는 쪽으로 중점을 잡았습니다.
어? 이제 좀 괜찮아? 정신이 좀 들어?
우와, 대박! 그 크리슈라마 나오는 장면.
아, 신전?
네. 여기 그 슈미 누워있는 거.
아. 아루루.
바우.
야. 진짜 여기 작은 앤트맨처럼 작게 들어가면.
우리 함께 했던 순간들 서로에게 큰 힘이 되었었지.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해 또 다른 모험 시작.
네, 이 곡은 되게 동화 같은 밝고 희망찬 느낌을 중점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모험을 떠나는 그런 느낌으로 나가면서 흥얼흥얼거릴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
정말 새롭게 꿈을 꿀 수 있는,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노래.
홀로그램 메이플 화이팅!